가룟유다 딜레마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가룟 유다는 구원을 받았을까요? 영화로 보면 가룟 유다는 악역에 속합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이 없었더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악역으로 쓴 그 가룟 유다는 구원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가룟 유다 같은 죄인이 어떻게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 있을까? 그것은 말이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또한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가룟 유다를 생각하면 신학적으로 굉장히 딜레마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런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는 문제를 말씀 속에서 만나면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지성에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하루속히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지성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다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다 이해하고 우리가 쫓아갈 수 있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런 딜레마를 만날 때 우리는 신학적인 사고보다는 실천적인 사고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실천적인 사고는 무엇입니까? 가룟 유다가 베드로가 될 수는 없었을까? 가룟 유다가 바울 같은 사람이 될 수는 없었을까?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습니다. 가룟 유다가 자살하지 않고 살아 있었더라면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될 수 있었다라는 실천적인 사고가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27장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아멘. 방금 읽은 말씀의 본문 속에는 가룟 유다의 몸부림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많이 고민이 되었겠죠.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스스로 뉘우쳤다라고 말을 합니다. 단순히 뉘우쳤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일어나는 일을 돌이켜 보려고 노력을 한 흔적들이 있습니다. 은 30냥을 들고 대제사장들에게 찾아갔습니다.
그 돈을 던져주면서 예수님은 죄가 없다라고 말을 하기도 하죠. 또한 그 돈을 대제사장이 받지 않자 은을 성소에 던져버리는 그런 일들을 가룟 유다가 했습니다. 인간적으로 얼마나 많은 갈등 속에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그러나 가룟 유다는 결국은 스스로 목을 메고 죽은지라 라고 가룟 유다의 마지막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깨달아야 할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가룟 유다가 구원을 받지 못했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은 가룟 유다는 자신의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했던 데 있습니다. 죄는 우리의 노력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가룟 유다는 죄의 문제를 자기가 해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대제사장들을 찾아가기도 했고요. 뉘우치기도 했고요. 은을 성소에 던지는 그런 일들도 했습니다. 또 얼마나 괴로웠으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일도 했던 것입니다. 그 인간적인 노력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죄의 문제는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대제사장인 사람들에게 나가서 죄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와서 무릎 꿇고 죄를 고백하며 회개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회개해야 할 뿐만 아니라 자기가 죄를 지었던 당사자인 예수님에게 나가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회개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가룟 유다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회개에는 반드시 선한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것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은 회개의 열매가 아닙니다. 가룟 유다가 진정으로 뉘우치고 진정으로 회개했다면 목숨을 끊지 않고 그의 나머지의 삶을 통하여서 선한 열매가 맺어져야 된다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는 회개의 열매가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